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의사 닥터 까막눈입니다. 앞에 나왔던 영상 때문에 혹시 깜짝 놀라지는 않으셨는지요? 깜짝 놀라셨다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커피 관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커피 관장에서 얘기할 때 하기 전에 커피 관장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흔하게 실수하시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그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커피는 원래는 항산화제가 가득한 좋은 물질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너무 많이 구워가지고 강배전, 강로스팅을 해가지고 항산화 물질을 발암물질로 바꿔가지고 섭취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 세계입니다. 커피 관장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떤 분들은 너무 로스팅이 많이 되어 있는 원두를 사용함으로써 오히려 해가 되어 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도 가끔 보기도 합니다. 좋은 커피는 커피의 색을 보셨듯이 검정색이 아니라 노란색에 가까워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에게 커피를 내려줄 때 커피다라고 내려주지 않고 커피차다라고 내려줍니다. 그래서 커피를 즐기지 못하는 저도 커피는 못 즐기지만 커피차는 즐기고 있습니다. 커피 관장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러면 곤잘레스 박사님에 대해서 얘기해야 될 게 아니고 닥터 거슨 박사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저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책은 막스거슨 박사님의 이야기를 가지고 계속 시간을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암 환자분들이 무엇으로 사망하실까요? 암세포가 영양소를 다 가져가서 악액질로 사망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암세포의 독소 때문에 사망하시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혹은 항암제라든가 이런 치료제 부작용으로 사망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 몸 안에 있는 독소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즉 해독을 해야 되는데, 해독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독 주스가 있을 거고요. 어느 시간 동안 음식을 피한 다음에 올리브유를 많이 드시면서 담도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하려는 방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한의사들 분들이나 민간요법을 하신 분들 가운데서는 습부항이라고 알려진 부항을 사용해 가지고 해독을 하려고 한 분들도 있고, 극단적으로는 사혈을 해서 피를 뽑아서 해독을 하려는 분까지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커피 관장은 아주 저렴한 방식, 그리고 앞에 언급했던 치료들보다는 훨씬 더 안전한 방식으로 몸 안에 있는 독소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막스거슨 박사님의 커피 관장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상 책 읽어주는 의사 닥터 까막눈이었습니다.